안녕하세요 여러분, 잘들 계시죠? 오늘도 들뜬 기분으로 집을 나서게 됩니다. 오늘 목적지는 경북 구미 도리사인데요. 부산에서 166km, 약 2시간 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부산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맑은 하늘입니다. 해서 아무 걱정 없이 출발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아차, 이게 웬일입니까? 대구 주머니 그야말로 물폭탄, 세찬 장대비가 자동차를 삼킬 듯이 강타합니다. 돌아갈까 그냥 갈까 그냥 갈까 돌아갈까 한참 고민하다 이왕 대구까지 왔으니 뭐 그냥 가보기로 합니다. 비상등 켜고 천천히 가면서 듣는 빗소리 정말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폭탄 사이를 뚫고 온 보람이 있습니다. 다행히 빗방울이 많이 잦아들었고요. 표지판을 보니까 도리사까지는 약 4.5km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리사 산문입니다. 해동 최초 가람성지 태조산 도리사라는 현판이 붙어 있습니다. 산문은 사찰로 들어가는 경계이면서 깨달음의 길로 가는 시발점으로 보통 사찰에 가까이에 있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곳 도리사 산문은 무려 4.5km 떨어진 곳에 있어서 아주 이채롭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도화상이 세운 신라 최초의 사찰 도리사. 비가 와서 그런지 4학년 전부터 지구에 살아온 이끼들이 묵은 수행 도리사의 역사를 말해주는 듯합니다. 우산을 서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자욱한 안개 속에서 돌계단 뒤로 모습을 드러내는 도리사의 모습이 몽환적으로 다가옵니다. 도리사 설선당 보원전입니다. 보원전은 영가들의 위패를 모시고 설선당은 법회와 종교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물소리가 아주 맑은 도리사 감로수입니다. 부처님 마음처럼 흐르는 물. 야, 정말 마음에 꼭 와닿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야, 정말 좋은데요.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태조선원과 극락전이 있고 33계단을 오르면 아도화상을 모신 곳입니다. 좌측으로 가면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인데요. 이곳 도리사에 모신 진신사리는 직경 8mm 타원형으로 금빛이 아주 영롱하다고 합니다. 1977년 극락전 뒤편에 있는 일명 서공탑에서 금동육각사리함과 함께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적멸보궁은 사찰에서 석가모니 불의 진신사리를 봉안한 전각인데요. 따라서 이곳에는 따로 불상을 봉안하지 않고 불단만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불사리는 곧 법신불로서의 석가모니 진신이 상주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개 적멸보궁의 바깥쪽에 사리탑을 세우거나 계단을 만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공양미에 소원을 쓰고 법당으로 듭니다. 와우, 설악산 봉정암이 연상되는 아주 깨끗하고 확 트인 최고의 법당입니다. 사리탑을 중앙에 모시고 좌우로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을 세웠습니다. 잠시 카메라를 내려놓고 저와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모두의 건강과 무탈, 행복을 기원합니다. 적멸보궁이란 온갖 번뇌와 망상이 적멸한 보배로운 궁전입니다. 석가모니께서 화엄경을 설한 중인도 마가다국 가야성의 남쪽 보리수 아래의 적멸도랑에서 그 이름이 유래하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불사리를 모신 곳이 많지만 그중 대표적으로 5대 적멸보궁을 꼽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양산의 통도사, 두 번째는 오대산 중대에 있는 적멸보궁, 세 번째는 설악산 봉정암, 네 번째는 영월 법흥사, 다섯 번째는 태백산 정암사, 이렇게 5대가 되고요. 최근에는 세 곳을 추가하여 8대 적멸보궁이라고 부르는데 강원도 금강산의 금봉사, 대구 비슬산의 용연사, 그리고 이곳 구미 태조산의 도리사가 포함이 됩니다. 아무튼 여름비가 살포시 내리는 날 이곳에 있다니 정말 행복한 기분입니다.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나와 같은 기분이기를 바라봅니다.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는 고, 집, 멸, 도의 사성제 중 마지막 도제를 구체적 내용으로 설명한 것으로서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을 말합니다. 서대는 서쪽에 있는 명상하는 자리라는 뜻이고요. 직지사의 유래가 있고 수려한 낙동강을 볼 수 있으며 이곳 구미에서는 일출 장소로 아주 소문난 곳입니다. 한편 아도화상이 이 서대에서 서쪽 황악산을 가리키며 저곳에 절을 지으면 불교가 흥할 것이다 하여 지은 절이 지금의 직지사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오늘은 아쉽게도 날씨 덕분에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망대 부근에서 이리저리 헤매다 찾은 곳인데 출입문은 잠겨 있고 뭐하는 곳이죠? 절에 다니면서 하마비는 많이 보았는데요. 하급이는 처음 봅니다. 나지막하게 쌓은 돌담을 따라 걸으니 빗소리가 더욱 정답게 들립니다. 푸른 7월의 녹음 사이로 어깨를 쫙 편 범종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엄일성 법계도입니다. 도리 33천을 의미하는 33계단을 올라서면 정자하신 아도화상께서 금강경 법신비상분을 읽으시며 중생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아도화상은 신라의 최초로 향문화와 불교를 전한 승려로서 수행처를 찾기 위해 다니던 중 겨울인데도 복숭아꽃과 오얏꽃이 활짝 핀 모습을 보고 이곳이 좋은 터임을 직감, 모래장자의 시주로 절을 짓고 이름을 도리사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태조선원입니다. 태조선원은 스님들의 선방이며 편액은 민족대표 33인 중 한 분인 오세창 선생의 글씨입니다. 고려말 야은 길재 선생이 공부하시고 성철 큰 스님도 이곳에서 정진하였다고 전해집니다. 얼라아들을 좋아하는 포대화상 뒤로는 소원등이 주렁주렁 달려있고 포대화상의 불룩한 배는 소원을 빌면서 너도 나도 만져서 반질반질거립니다. 모두의 간절한 소원이 모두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에 합장해 봅니다. 화엄석탑입니다. 화엄석탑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으며 분황사 모전석탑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극락전 뒤 절마당입니다. 세존사리탑입니다. 높이 1.3m의 석탑으로 석종형 세존사리탑이라고 부릅니다. 1977년 이곳에서 금동육각사리함과 진신사리가 발견되어 육각사리함은 국보로 지정되었고 진신사리는 도리사 적멸보궁에 모셔져 있습니다. 도리사 삼성각입니다. 도리사 극락전입니다. 극락전 앞에는 좌우 각 120명, 총 240명의 동자승들이 목탁 연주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가끔 졸음을 조는 동자승이 있긴 하지만 모두들 열심히 공연 중입니다. 극락전은 아미타불을 모시는 법당이죠. 정면, 측면 각 세 칸인 팔짝 지붕 건물로 1875년 용해스님이 중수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답니다. 극락전 아미타 부처님이십니다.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 제314호 목조 아미타 여래좌상입니다. 아도화상 자선대로 가는 입구입니다. 아도화상 자선대인데요. 야, 비가 오지 않으면 한번 앉아보고 싶었는데요. 좀 많이 아쉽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소중한 도리사 잘 둘러보고 여기 계신 지인과 커피 한잔 마시고 이제 날씨도 원만해졌으니 김천 직지사로 가볼까 합니다. 하늘은 언제 그랬냐는 듯 맑게 개었습니다. 영남 제1문을 지나 직지사로 갑니다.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직지사까지는 55km 약 1시간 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